최근 가자지구에서 활약 중인 이스라엘의 특수부대 사일렛 매트칼은 정찰 및 대테러 임무를 주로 수행합니다. 천구백오십팔 년 비밀리에 창설된 사이렛 매트칼은 천구백칠십육 년 우간다 엔테베 작전에서 보여준 빠르고 성공적인 테러 진압과 인질 구출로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. 이 작전의 지휘관은 요나단 요니 네타냐후인데요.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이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바로 이스라엘 총리 베냐민 네타냐후의 형입니다. 이 작전으로 사이렛 매트칼은 다섯 명의 경상자와 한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는데 안타깝게도 한 명의 사망자가 바로 지휘관이었던 요나단 요니 네타냐후였습니다. 현 이스라엘 총리인 베냐민 네타냐후도 의무 복무를 사이렛 매트칼에서 마쳤습니다. 이외에도 이스라엘의 전 총리인 에후드 바락, 이스라엘 정보기관 모사드의 수장 데니 야톰, 이스라엘 국방장관 모세 얄론 등 다수의 이스라엘 엘리트들은 사이렛 매트칼 출신입니다.